오늘 신앙에는 예레미야강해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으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세 가지 반응이 있어요. 첫째는 그 말씀을 들어도 안 들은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무런 의미 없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이 뭐 유익하긴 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순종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 세 번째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자기가 행위를 고치거나, 선지자가 말할 때는 보통 이제 책망이지 않습니까? 회개하라는 것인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이 세 가지 파트로 나눠지죠. 우리가 어쨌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복인 거예요. 만약에 그런 하나님 말씀을 아예 들을 수 없다면 그 참 불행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계시하죠. 그 다음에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너는 이런 사명이 있다. 너의 부르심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잖아요. 만약에 하나님 말씀해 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지금 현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하나님 말씀해 주지 않는다면 기록된 말씀만을 최고로 여기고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다면 나의 사명이 뭔 줄 알겠냐 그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냐면은요, 기록된 말씀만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말하는 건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한두 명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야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것이고, 지금 말씀을 들어야 내가 내 집안에, 내 교회에, 이 민족 가운데에, 내 식구 가운데 어떠한 사명이 있는 것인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예언이라는 선지자라는 이 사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은 소중하고 귀중하지 아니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아예 듣지 못한다. 그런 사람은 까막눈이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듣긴 들었으나 그냥 흘려버린 사람. 듣긴 들었으나 이건 뭔가 좀 있긴 있다 하지만 순종하지 않는 사람. 듣긴 들었을 때에 그것으로 그대로 내가 살기를 몸부림치는 사람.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지게 되는데, 우리는 맨 마지막에 말씀을 듣고 순종에 옮기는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시드기야 왕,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왕은 선지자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오늘 예레미야 아, 삼십칠 장부터 삼십팔, 삼십구 장은 예루살렘 함락 직후의 사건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장은 예루살렘 함락 직전에 시드기야 왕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드디어 삼십구 장에 가서 시드기야 왕이 이제 포로로 잡혀가고 그 나라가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삼십구 장은 일 차, 이 차 <clears throat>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주어진 말씀이에요. 시드기야 왕 때 주어진 말이니까 일 차는 여호야김 왕 때 일 차 포로가 있었고 이 차 포로는 여호야긴 왕 때 있었는데 지금 삼 차 포로는 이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씨 오백팔십팔 년경부터 오백팔십육 년까지 있었던 사건을 말해주고 있고 삼십구 장이 넘어가면 드디어 멸망을 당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있을 때에 시드기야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시드기야는 자기 가운데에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왜? 자기 아버지 때부터 이 선지자가 활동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아버지가 여호아하스라는 왕에게 물려줬는데 여호아하스가 삼 개월 만에 폐위되고, 그리고 여호야김이라는 왕에게 다시 자기 형제가 아니죠. 그렇게 왕이 이어지게 되고, 여호야김이 죽자 그 아들 여호야긴이라는 또 왕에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그 다음에 바빌론에서 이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의 예레미야가 계속 뭔가를 얘기를 했는 거죠. 그러니까 시드기야도 어느 정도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알아요. 근데 그동안에 우리가 잘 들어왔습니다만은 거짓 선지자가 많았잖아요. 하나냐부터 시작해서 엄청 거짓 선지자가 많았잖아요. 그리고 왕 곁에 간신 거짓 선지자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말을 듣는 것이 간신으로부터 말을 들었기 때문에 시드기야는 미웠고 자기에게 좋게 예언해주는 그런 선지자만을 좋아했었죠. 그러나 결국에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다. 북방 왕이 와서 북쪽에서부터 와서 바빌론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리라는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드기야 왕도 즉 그 바빌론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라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었으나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친애굽 정책을 써요. 왜냐하면 우리를 도와줄 자는 멀리 있는 바빌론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애굽이다. 그래서 신하들은 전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애굽, 친애굽의 성향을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로 치자고 하면은 뭐 미국을 우리가 의지할 거냐 아니면 중국을 의지할 거냐 뭐 그러잖아요. 누구의 말, 누구를 의지할 거냐. 중국은 가까이 있고 미국은 멀리 있잖아요. 그럼 어떤 것을 의지해 내가 우리나라가 좋을 거냐라는 것을 백성들은 생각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정권이 어떤 정권이 잡냐에 따라서 친중국 정책과 친미국 정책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지금 신하들은 친애굽 정책을 쓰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시드기야는 아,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싶었어요. 자, 삼십칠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삼십칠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불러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다오 라고 부탁합니다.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얘기를 듣게 되면 야, 시드기야가 참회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마음은 이제 예, 기도를 좀 해다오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는 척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그 상황이 어떻게 진행됐냐면 애굽에서 바벨론을 무찌르겠다고 도와주겠다고 애굽에서 군대를 보냈다는 얘기가 나오자 바벨론이 잠깐 예루살렘의 포위를 풀고 나갑니다. 포위를 이 년 동안 했는데 이렇게 잠깐 포위를 풀고 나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이 다시 또 뒤집어졌어요. 에이, 애굽이 이제 와서 우리를 도와주고 도와주려 하니까 바빌론이 무서워서 따라갔군. 에이, 그러면은 뭐 우리가 망하겠어? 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다시 예레미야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은 뭐냐면 만약에 에, 바빌론 군대가 이렇게 떠나간다 할지라도 이 바빌론이 에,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겠다라는 말을 에, 반드시 믿어야 된다. 만약에 그럴 일이 없다 할지라도 군사라도 와서 남은 군사라도 와서 반드시 칠 거니까 바빌론은 반드시 멸망한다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얘기를 해요.
그러자 이 예레미야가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당한다고 그러니까 고관들이 기분 나빠가지고 애굽이 우리를 도우러 오는데 바빌론 우리가 망해 이놈, 그래가지고 감옥에다 가둬버립니다. 요나단의 집에다 이렇게 가두고 뚜껑을 씌워놓고 웅덩이 속에서 여러 날을 이렇게 예, 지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드기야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바빌론, 예, 그, 어, 예레미야에게 물어봅니다. 진짜 바빌론에 멸망하니? 라고 또 물어봐요. 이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시드기야의 우유부단성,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는 자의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 왕이, 왕의 그 무릎에 반드시 바빌론 와서 멸망을 시킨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 어떻게 그 얘기를 하냐면 삼십팔 장으로 넘어가 봐요. 십육 절 보니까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고 내가 너를 죽이도 않고 손에 넘기도 않을 텐데 나에게만 얘기해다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십칠 절에 삼십팔 장 십칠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시드기야 왕 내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내 가족이 살겠지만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않는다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 바빌론 군대가 지금 없고 애굽 군대가 지금 올라온다 할지라도 시드기야의 말은 일, 초지일관이잖아요. 똑같은 얘기하잖아요. 지금까지 한 번도 왔다 갔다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 초지일관에게 하는 이 시드기야, 아니, 그 예레미야의 말을 시드기야가 들어야겠어요. 상황이 변화되니까 그 상황에서 자기가 취할 걸 취해야 되겠어요. 그런데도 시드기야 왕은요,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는 들어. 불러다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도 해다오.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물어봐. 물어보는데 듣기는 들어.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는 들어. 듣기는 듣지만 실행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 교회 성도들한테 제가 말하기를 우리 회개합시다. 회개 기도문 회개합시다. 그러면 듣기는 들어. 안 듣는 거 아니에요. 와서 듣기는 들어요. 어떤 사람은 귀를 처음부터 닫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듣기는 들어. 그런데 회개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한 육 개월 지나서 야, 우리 목사님은 저 얘기를 끝내지 않겠다. 내가 이 교회에 속해 있으려면 내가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벌써 삼 년째 돼가고 있는데 이제야 조금 이제 움직이는 사람 마음 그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종류가 달라요. 다 똑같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 주의 종의 그 말은 이 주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는 주의 종의 말은 빨리 듣는 게 좋아요.
빨리 듣는 게 좋아. 늘 재보, 재볼 필요 없어. 어, 재볼. 예, 이, 이 일을 제가, 어, 제가 이 말씀의 연구만을 엄청나게 한 사람이고, 또한 지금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알고 있는데 헛된 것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 나중에 시간이 지나보면 알 것이고 죽어보면 알 거예요. 그 말은. 예. 그러나 상황은 똑같아. 그때나 이제나. 예. 백성들이나 고관들이나 그 다음에 왕이나 예레미야 말을 듣기는 들어. 그런데 듣기는 들은데 참전은 해. 그래도 에이 설마 그러겠어? 그거 한다고 무슨 예, 내게 나아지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안 듣는 거예요. 시드기야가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십구 절 보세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한다. 이미 두 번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봐서 나는 바빌을 항복 못하겠다. 그리고 끝까지 대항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삼십구 장으로 넘어가 봐요. 유다 왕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다시 옵니다. 예루살렘에 다시 와. 예레미야 말처럼. 그리고 이 년 지난, 약 이 년이 지난 이 절에 시드기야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사월 구일이죠. 시드기야 십일 년 사월 구일이 남유다의 멸망의 날입니다. 멸망의 날이에요. 이렇게 와서 결국에 쳐서 다 죽입니다. 삼 절에 다 죽여요. 다 죽입니다. 그러면 이 시드기야 왕과 그 예루살렘 성과 유다 백성은 어떻게 되느냐? 시드기야 왕은 군사 몇 명과 함께 비밀리 도망을 쳐요. 이 동산길로 해가지고 왕의 동산길로 해서 비밀 도망치는데 그 포위하고 있었잖아요. 성을. 붙들립니다. 얼마 못 가서 붙들려 와가지고 그, 어, 뭐 느부갓네살왕은 좀 멀리 있었어요. 네, 하바타 리블라라는 좀 멀리 있었고 그 군대 장관들 와서 예루살렘을 쳤거든요. 그 군대 장관이 끌어다가 리블라라는 곳으로 데려갑니다. 왕과 왕의 자식들을. 그러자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 자식들을 목을 쳐서 죽여요. 다 죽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시드기야 왕이 눈을 뽑아버려요. 저 눈을 뽑아버려요. 눈을 뽑아버려가지고 눈 없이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잔인함이 있었어요. 왜? 바벨론은 항복하지 않으면 잔인하게 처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눈을 뽑아버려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불태워버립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집들과 왕궁과 그리고 성전이 다 불탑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으로 피신해 와 있던 유다 백성들까지 다 죽임을 당하고 몇 사람만 이렇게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남겨서 그 땅에 그냥 이렇게 그냥 살라고 이렇게 해주고 끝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삼십구 장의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예레미야가 이 왕의 에, 그 어, 왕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때에 고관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삼십팔 절에 봐봐요. 삼십팔 장에 사 절 보게 되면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그 중간에 이런 고관들이 이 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멸망한다고 하니까 죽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니네들 알아서 하라 하니까 감옥에 가둬놨어요. 근데 그때 왕의 환관 내시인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왕이시여 부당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자인데 예레미야가 무슨 억한 심정이 있어서 왕에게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이건 부당합니다. 고관들이 자기 뜻대로 예언해 주지 않는다고 예, 저렇게 예, 시드기야를 감옥, 감옥에 쳐둬서 죽이려고 하는데 그것은 부당한 것입니다. 용기 있죠. 예, 한번 살아도 바르게 말하고 살아야지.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환관 내시가 하는 얘기를 듣고 왕이 어 그래? 또 마음이 변동돼요. 그래 그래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죽이면 안 되지. 그래서 끌어내라. 그래서 삼십 명의 사람을 붙여줘요. 그래서 뭐 옷을 막 다 벗어나게 해서 묶어가지고 끈을 만들어가지고 이게 끌어내서 살려주는데, 이때 여러분 바빌론이 와서 남유다를 쳐서 다 죽이는데 두 사람은 살려라고 그래요. 두 사람. 누군지 아세요? 한 사람은 예레미야, 한 사람은 에벳멜렉. 바빌론 와서. 그래가지고 두 사람은 안 죽어요. 그러니까 참 그 신기한 거 보면은 다 죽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참된 종을 따라가는 자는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건져준다라는 사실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곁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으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에 예레미야가 예언한 모든 말씀이 성취가 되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게 된다고 한다면 파멸은 명확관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오늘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누구든지 듣습니다. 듣지만 그 말씀을 실행에 옮기지 않은 것은 헛된 거예요. 제가 왜 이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제가 회개가 중요하다, 회개가 천국 가는 중요한 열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칠 년을 외쳤는데, 회개 어떤 그 무엇을 회개될지 회개 기도문이 없을 때는 회개한다는 건 알았어요. 그 회개를 해야 되는데 내가 예수 믿고 뭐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많이 지었겠어요. 그러니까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그렇게 무슨 심각하게 이렇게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삼 년 전에 우리가 회개를 해보니까 내 죄만 회개할 것이 아니라 내 조상들이 지은 죄로 악한 영들이 내려와 있어서 내 삶에 너무 많은 비판과 목회와 이렇게 방해를 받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는 그, 그 순간부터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 앞에. 아, 내가 그동안에 목회가 안 되고 내가 이렇게 어렵게 살고 부흥이 안 되고, 뿐만 부흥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직접적으로 실행에 옮기지를 내가 안 했구나. 회개 하나하나씩을 다 이렇게 안 했구나. 내가 이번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니까 낱낱이 죄를 다 회개하리라. 제사, 우리 그래서 제사의 죄부터 시작해서 내가 지은 죄도 있잖아요. 제사의 죄, 부처 불교의 죄, 무당 점쟁이의 죄, 미신 잡신의 죄, 교만의 죄, 거짓의 죄, 음란의 죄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이 스물다섯 가지의 이 죄의 몫을 가지고 낱낱이 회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회개를 하는데 우리 성도들은 그때 당시에 제가 얘기를 안 했어도 막 앞에 하니까 죄가 생각이 나서 통곡하며 울고 이렇게 회개를 계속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엄청난 많은 계시들을 확 열어주시고 환상까지도 열어주셔서 주님 나라에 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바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누구든지 듣긴 들어요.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렇게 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회개를 하지 않는다면 좋겠지 해서 끝나는 거예요. 내게 좋지 않아요.
우리가 사무엘상 십오 장에도 말, 아, 아, 그 살펴보았지만 사울왕이 하나님의 아말렉 족속을 다 진멸하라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진멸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습니다. 아각왕을 살려두고 양이나 염소 중에 좀 좋은 거 어? 살려두고 기념비 세우느라고 정신없고 나중에 하나님 그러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럼 뭘 말하는 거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순종하지 않는다면, 너가 순종했다면 왕의 나라도 길었겠지만 당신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왕의 나라가 길 수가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이 정확하다면 거기에 굴복하고 순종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시드기야 왕은 늘 상황을 보는 거예요. 좀 좋아지니까 에이 그럴 리가 없어. 또 나빠지면 또 불러다가 어떡할래? 어떡하면 좋냐? 어떡하면 좋냐? 하나님의 말씀이 너가 있지 않냐? 좀 나한테 좀 들려달라. 내가 너를 보호해 줄 테니까 죽이지 않을 테니까 좀 얘기해라. 또 그러다가 또 얘기하면 에이 그, 그러면 내가 나중에 창피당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맨날 그런 거예요. 그냥 말씀을 순종하려고 예레미야를 부른 게 아니고 상황만 면해보기 위해서 상황을 이렇게 판단하기 위해서만 쓰는 것이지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따라가려고 하는 그 순종의 마음으로 선지자를 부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참한 말로가 된 거 아니에요. 시드기야는 어쩌면 복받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사람이 곁에 있었잖아요. 그러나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므로 복은 저주로 바뀌어버렸죠. 자, 신명기 우리가 말씀 한번 볼까요? 십일 장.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복은 아니에요. 물론 복은 복이겠지만 순종해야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순종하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순종하면 복이 되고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가 되는 거예요. 한 구절만 더 봅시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육십사 절까지, 오십팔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갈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어버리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내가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자손 번성하라고 자손 없애버려서 작아질 것이다. 그것도 흩어버릴 것이다. 너에게 질병을 들어붓고 재앙을 들어부어서 그 재앙이 크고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다. 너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질병이 와서 너를 죽을 때까지 그 질병이 너에게 머물러 있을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회개하면 우리가 모든 저주에서 벗어납니다. 백 번, 천 번 외쳐봤자 회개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계속 저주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정말 내 곁에 시드기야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다, 주의 종이 있다는 것도 복이지만 그 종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순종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실제적으로 복이 내게 것이 된다. 남의 것만 얘기할 겁니까? 내가 경험해 봐야지. 그래서 우리들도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음성이 이것이 음성이다라고 맡게 된다면 딱 마음을 잡고 순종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나의 복이 되도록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남유다가 멸망당할 시기에 있었으나 상황이 변하면 시드기야는 마음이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종의 말은 그냥 참고 자료일 뿐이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래 그렇게 산다면 그 최후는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봅니다. 주여, 이것이 주의 말씀이라면 순종해야 우리가 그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하고 주님을 찾는다고 해서 천국 들어갈 것이 아니고 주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천국 들어간다고 했사오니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반석 위에 짓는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